십육 장 선한 행위에 대하여 해설입니다. 질문 삼. 선행을 행하는 능력은 전적으로 그리스도의 영으로부터 나오고 그리고 우리 자신들로부터 모든 것이 나오지 않습니까? 대답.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삼 절 사 절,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고린도후서 삼 장 오 절을 보십시오. 그렇다면 우리의 자유의지의 능력에 의해서 행해진 선행은 하나님의 율법에 적합하고 천국 왕국의 가치가 있다고 주장하는 펠라기안들은 오류를 범한 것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선행은 단지 일반적이고 평범한 하나님으로부터 영향을 받음으로 행해진 것이라고 주장하는 교황주의자들은 오류를 범한 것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선행은 도덕적인 원인에 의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오직 흘러나온다고 주장하는 아르미니안들은 오류를 범한 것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어떤 이유들로 그들이 논박됩니까? 첫 번째 이유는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서 그리스도께서 이르시기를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고 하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고린도후서 삼 장 오 절에 따르면 우리 자신들에 대해서 우리는 선한 사고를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 따라 하나님의 선하신 기쁨에 대해 의지와 행하는 것 모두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질문 사. 중생된 자들은 마치 그들이 성령님의 특별한 활동이 없이 어떤 의무를 수행하도록 결합되지 않은 것처럼 그런 태만한 성장을 합니까? 대답. 아닙니다. 그들은 그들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근면하게 분발시켜야 합니까? 대답. 그렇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히브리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이사야 육십사 장 칠 절을 보십시오. 그렇다면 믿는 자들은 만약 성령님이 이런 의무들로 그들을 움직이고 자극하는 범위 안에 계시지 않는다면 종교적인 어떤 의무를 수행해서는 안 되고, 그리고 우리가 이런 선행에 이르지 못할 때 삼가해야만 한다고 주장하는 퀘이커 교도들, 페밀리스트들, 그리고 다른 경솔한 자들은 오류를 범한 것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어떤 이유들로 그들이 논박됩니까? 첫 번째 이유는 성령님은 우리가 그런 의무들을 수행함에 있어 활기 없는 것을 허락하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우리 안에 있는 은사를 분발시키도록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자기 혼자서 명령된 의무들을 수행하도록 모든 근면을 사용하도록 하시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두 번째 이유는 이사야 육십사 장 칠 절에서 선지자가 고백하기를 주의 백성에 큰 죄가 있는 것처럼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아무도 없고 주를 붙잡아 분발케 하는 자도 없다고 고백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을 무시하는 것은 무신론자의 명백한 징후이기 때문입니다. 시편 십사 편 사 절, 오십삼 편 사 절. 네 번째 이유는 주님은 그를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 위해 그리고 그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 종족들 위해 그의 노하심이 흘러나오도록 위협하셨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십 장 이십오 절.
다섯 번째 이유는 약속에 이르기를 소원하는 열두 지파들은 조상들에게 낮과 밤으로 하나님을 즉각적으로 섬기도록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도들은 그들 자신들이 기도하는 것과 말씀 전하는 것을 지속적으로 하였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육 장 사 절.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열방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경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열방의 주재심이로다.